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부부의 세계 1에서 6편까지의 후기를 소개합니다. 부부의 세계는 1에서 6회까지는 19금, 7에서 16회까지는 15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다분히 의도적인 기획으로 보입니다. 일단 강하게 19금으로 몰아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잡아놓고 시청자층의 확장을 노린 전략이 아닐까요? 어쨌든 첫 회부터 파격적인 정사씬은 안방극장의 수위를 넘어서기에 충분했는데 19세 이상만 보지는 않았을 것이란 생각입니다. 요즘 사실 19금, 15금의 구분이 무의미하게 컴퓨터에 도통한 청소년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19금 드라마에 접근할 것이기 때문이죠. 정작 두근거리는 부모님들과는 달리 에게 겨우 하고 조소를 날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부부의 세계는 모든 것을 가진 원더맘이 한순간에 신랑의 바람을 눈치채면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순간 순간의 묘사가 섬세합니다. 심리적인 방황과 이를 타개하는 과정에서 과거의 트라우마에 의한 스릴러적인 요소까지 동반하는, 굳이 표현하자면 고품격 불륜 막장 드라마입니다. 유능한 사내의 바람과 여인의 애절한 사연과 같은 고전적인 불륜 드라마와는 달리 무능하지만 타고난 섹시함으로 꽝 대신 봉을 물은 사내와 그런 사내가 못마땅해서 알거지로 내친 꽝, 그리고 그 사내를 아버지, 어머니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철없는 봉의 이야기. 부부의 세계의 줄거리를 소개합니다. 비오는 날 밤 억수같은 빗속에 출장에서 돌아온 태오가 질퍽이는 양말을 질질 끌며 침실에서 잠들어 있는 선우를 깨우며 드라마는 19금 인증 첫 베드신을 시전합니다. 한바탕 거나한 정사로 행복한 선우는 다음날 아침 사랑선수꾼 태오가 손수 감아준 머플러를 하고 출근합니다. 아들 준영을 대하는 태오의 다정다감함과 세 식구의 소통하는 장면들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족을 연출하면서 그래서 불안한 느낌이 어느 한 구석에서 스멀거립니다. 옷걸이에 태오가 손수 감아주었던 파란색 머플러를 거는 순간 머플러에 붙어있는 긴 노랑 머리카락을 발견한 선우. 그 후부터 그녀의 눈에 노란 머리에 긴 여자들이 죄다 신경 쓰입니다. 선우는 아들 준영을 데리러 갔다가 만난 준영의 친구인 노을의 엄마가 하필이면 이혼녀의 긴 노랑 머리. 그런데 더 마음에 걸리는 건 태오의 비서라는 사실. 게다가 1년간 그녀의 고용 사실을 숨긴 것이 못마땅합니다. 하지만 내색하지 못하는 그녀는 같은 병원의 산부인과 전문의이며 태오와 재역의 동창인 명숙에게 하소연하는 것으로 마음을 달랩니다. 선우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고산시 가정사랑병원의 부원장이며 사랑꾼 태오는 무명 영화감독으로 지역의 엔터테인먼트 사업가지만 남들이 보기엔 선우에게 달라붙은 기생충 같은 존재입니다.
태오의 회사도 선우가 사실상 차린 것으로 운영난이 심각하여 껍데기만 남았는데 정작 태오는 바람을 피고 있었고 모두가 아는 그 사실을 선우만 몰랐던 거죠. 태오의 바람으로 등장하는 여인은 여다경으로 동네 유지 여병규의 무남동녀 외동딸로 필라테스 강사를 하는 늘씬한 미녀. 한마디로 봉의 끝판왕이죠. 그녀는 태오와 선우 사이에서 위험한 사랑의 외줄타기를 하며 끝내 아기를 가지고 맙니다. 전업주부 예림은 회계사인 재혁과 함께 자유분방한 결혼 생활을 해나가지만 자유연애주의자인 재혁의 무절제한 생활에 괴로워하며 아기를 갖기를 원하게 됩니다. 그녀는 재혁의 차에 GPS 추적장치를 설치해서 그의 동선을 훤히 꿰고 있지만 이혼을 하면 재산을 주지 않겠다는 친정의 경고를 무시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한편 태오의 일로 심란해진 선우는 환자로 만난 현서가 인규에게 폭력으로 시달리는 것이 안타까워서 서로를 돕는 마음이 움틉니다. 조금은 계산적인 부분이 없지 않았지만 워낙 의지할 곳이 없었던 현서는 그마저도 호의로 여기고 태오를 대신 미행합니다. 현서의 결정적인 제보로 태오와 다경의 불륜을 확인하게 되는 선우는 단순히 태오의 불륜을 확인하는데 그치지 않고 그녀를 둘러싼 모두가 태오와 다경의 불륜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견디기 힘듭니다. 태오의 트렁크에 깊이 숨겨둔 세컨폰에서 출장을 핑계로 다경을 데리고 재혁의 부부를 비롯한 지인들과 제주도에서 밀회를 즐겼다는 것과 명숙까지 태오와 소통하는 것을 확인한 것이었죠. 선우는 태오가 출장에서 돌아온 날 밤에 보고 싶었어라는 속삭임이 가증스러워 온몸을 떨며 손에 가위를 들고 태오를 향합니다. 태오의 생일 파티가 무르익는 정원 한복판으로 선우의 섬뜩한 표정과 그녀의 손에 쥐어진 가위를 확인한 예림과 명숙은 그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선우의 살기 등등한 모습을 그저 바라만 보고 있었고 선우는 태오의 가슴 한복판에 가위를 꽂습니다. 태오가 처참한 표정으로 무릎을 꿇고 피가 분수처럼 흘러나오자 그녀에게 준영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엄마. 그제서야 환상에서 빠져나온 선우가 카메라를 아들에게 건네며 현실로 돌아옵니다. 준영이 사진을 찍어야 돼. 라며 사진기를 받아들고 사라지는데 아빠의 의도 장면을 카메라에 남기는 신호가 되어 나중에 선우가 준영과 모든 것을 지키겠다는 결심을 다짐하게 됩니다. 첫 정사 장면과 상상 속의 가위빵 두 장면이 모든 것을 갖춘 사랑과 자신만 몰랐던 불륜에 대한 처단으로 극과 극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격이 다른 막장 드라마의 끝판왕을 예고합니다. 그리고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었다. 태오의 진실을 확인한 선우에게 혼란과 방황이 그녀를 괴롭혔지만 강력한 멘탈을 기반으로 태오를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돈을 모두 가로채고 아들의 보험마저 빼돌린 무능하고 비열한 태오에게 진저리가 나서 이혼을 결심한 선우는 마침내 변호사와 상의를 하고 태오에게 넘어간 재산을 되찾고 철저히 짓밟을 준비를 하나씩 은밀하게 해나갑니다. 태오가 선우와 다경을 둘 다 사랑한다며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라며 웅변하는 적반하장으로 갈등이 고조되지만 결국 자신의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아는 태오가 다경을 정리하고 상황을 무마하기 위해서 미적거리며 시간을 버는 동안 오히려 다경이 태오와 관계를 정리하고 여병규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다경과 소통을 하는 사이로 발전한 현서가 이 사실을 선우에게 알리자 재혁과 맞바람을 피우며 태오의 재정 상황을 파악하며 이혼을 준비하고 있던 선우는 이혼을 밀어붙이기 위해 태오와 함께 다경이 묵고 있는 집으로 향합니다. 우연히 서울에서 만났을 때 저녁 초대를 약속했었던 효정은 약속한 저녁 식사에 온 것이란 선우의 말에 자신이 날짜를 정한 걸 깜빡한 줄 알고 식사를 마련합니다. 효정은 다경의 어머니이자 선우의 고객으로 선우에 대한 신뢰도가 무척 높았습니다. 선우가 밀어붙인 과정을 살펴보면 이미 태오를 용서할 생각이 손톱만큼도 없었던 성공한 엘리트의 행동 양식이 드러납니다. 특히 처절하게 자신의 부를 축적한 경우 그것을 활용하여 행복의 울타리를 만들었는데 울타리에 들어온 양의 탈을 쓴 늑대를 확인하고 처절하게 응징하는 자수성가한 울타리의 주인의 단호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난 것이었죠. 선우를 따라 나선 태오는 죽을 맛입니다. 다경과 정리도 됐으니 봉합하는데 약간의 시간이 필요했고 여병규에게서 거액의 투자금이 약속되어 있었으니 자신의 계획대로 모든 게 진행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다경이 태오의 목소리에 이끌려 걸어 잠근 방문을 열고 나오자 선우는 귀한 도자기를 의도적으로 깨뜨리며 복수의 칼날을 암시합니다. 나중에 선우가 식사 자리에서 딸의 교육이 부실한 것에 대해 여병규와 말싸움을 하지만 전혀 흥분하지 않습니다. 이미 고가의 도자기를 깨뜨림으로써 부모에 대한 귀싸대기를 한 대 갈긴 셈이니까요. 선우가 손에 들고 있던 도자기를 떨어뜨리며 깨진 도자기를 담담한 표정으로 바라보며 다경에게 말합니다. 이런, 그러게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게 아니라니까. 선우의 의도적인 실수에 다경이 경악하고 효정이 당황하지만 무사히 저녁 식사가 이어집니다. 어색한 분위기를 무마하려는 효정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선우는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요 라며 밑밥을 슬슬 깝니다. 눈이 휘둥그레진 태오가 먼저 일어서겠다면서 선우의 도발을 막으려 하지만 이미 와인을 원샷하면서 분위기를 환기시킨 선우가 한마디를 날립니다. 다경씨, 부모님껜 임신 소식을 알리지 않았나 봐요. 광분하며 선우의 뒤통수를 갈기는 다경, 당황스런 태오, 황당한 여병규, 기가 찬 효정을 두고 선우는 싸늘하게 총총 사라집니다. 장안의 화제라는 말은 옛 중국의 수도 장안에서 유래된 관용적인 것으로 서울을 장안으로 볼 때 이 대사를 칠 때 서울의 순간 시청률이 정점을 찍었다는군요. 분노를 조절하는 김희애의 차분한 표정에 소름이 착.
막장 드라마의 정점에서 김희애식 대사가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낮은 톤 스킬을 보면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고래고래 고막을 찢는 소리보다 더 강하게 가슴을 후벼파는 그녀의 정제된 멘트에 다경은 아연실색하고 효정의 애간장이 모두 녹아내렸으며 여병규는 할 말을 잃어버립니다. 태오는 멘붕의 높은 절벽에서 떠밀려 떨어지고 있었죠. 집으로 향하는 선우를 붙잡고 원망하는 태오. 그러나 일말의 흔들림도 없는 선우. 하지만 태오에게는 다행히도 그가 없으면 못 사는 다경이 있었죠. 그 후 다경은 오히려 태오와 아무의 간섭도 없이 함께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 행복했고, 태오는 이혼 서류와 자신의 짐을 싸서 보내온 선우의 최후 통첩에 막다른 골목을 느낍니다. 더구나 다경과의 결합을 과연 인정해줄지 불안한 심정입니다. 선우가 난리를 치고 집으로 향하는 길에 그녀와 두 번째 밤을 보낼 것을 상상하며 마냥 즐거운 재혁이 호텔방에 들어서자 그를 기다리는 여인은 선우가 아니라 예림입니다. 그들 부부에게 선우의 방식대로 복수를 한 것이었죠. 선우는 재혁과의 첫 정사를 통해 태오의 금융 자료를 빼돌리는 영악함과 교태를 동시에 선보입니다. 여자도 그런 마음이 없는 게 아니야 라는 대사를 통해 배설의 본능이 사내들의 것만은 아니란 것을 전달합니다. 그녀가 전달하는 대상은 재혁뿐만이 아니라 지구인 전 남성들을 향한 대사였습니다. 아들 준영을 두고 선우와 태오의 마지막 신경전이 시작되고 백수이면서 동거 중인 현서에게 수시로 폭력을 행사하는 인규는 환자를 미행에 이용했다는 사실을 의사협회 등에 고발하겠다며 선우를 협박해도 돈을 주지 않자 태오와 공동전선을 형성합니다. 현서가 태오를 미행했다는 사실을 자신에게 까발린 인규와 함께 선우의 병원까지 찾아온 태오는 선우의 오래된 트라우마를 건드립니다. 그녀의 트라우마는 어머니가 고의적으로 아버지와 함께 교통사고를 냈을지 모르는 깊은 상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다툼을 바라보고 있는 정신과 전문의 윤기가 동병상련하며 선우에게 깊은 관심을 갖는 복선이 형성됩니다. 선우는 마치 트라우마에 의해 제어되는 것처럼 아들 준영을 데리고 저수지를 향해 험한 드라이브를 합니다. 하지만 아빠의 외도를 알고 있는 아들 준영이 태오의 편을 들자 낙담한 선우의 마지막 작전이 시작됩니다. 간신히 추적한 끝에 찻길에 버려진 준영의 핸드폰을 발견한 태오에게 선우가 집에서 만나서 얘기하자는 제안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 태오는 아들이 없어진 것을 알자 선우를 윽박지릅니다. 선우와 준영의 저수지 장면은 엄마가 정상이 아닌 것 같아 라는 대사나 태오를 두둔하는 준영이 원망스러운 선우, 그리고 그녀의 트라우마를 건드린 것 때문에 광란의 질주를 하는 그녀의 모습이 더해져서 준영을 저수지에 빠뜨린 것 같은 착각에 빠져들게 하는데 유일하게 개연성을 느낄 수 없었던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고품격 막장 드라마의 타인의 시선은 중요한 게 아니고 오직 주인공들의 감정 변화와 다음에 이어지는 장면이 초점이니 묻지도 따지지도 않기로 하고 집중합니다. 아니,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우는 광기의 표정으로 오히려 윽박지르는 태오를 도발합니다. 이제 선우는 못 볼 줄 알아.
그러길래 우리 부모님 얘기를 왜 했어? 뭐 정확한 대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태오의 눈이 돌아가고 선우의 목을 조르며 거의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마침내 기진맥진한 선우를 던져버리고 피투성이가 된 선우가 쓰러집니다. 준영의 죽음을 믿고 있던 태오가 하염없이 소리내어 울고 있을 때 문이 열리고 준영이 옆집 예림과 같이 들어옵니다. 선우의 덫에 태오가 말려든 것이었습니다. 준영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엄마를 확인하고 아빠가 잘못해놓고 엄마를 괴롭힌다고 생각하며 아빠를 혐오합니다. 다른 표현이 필요 없는 김희애의 절제된 분노와 무능하고 사랑 타령에만 능한 박해준의 연기가 찰집니다. 박해준은 낯선 배우인데 의외로 내공이 있더군요. 연극과 드라마, 영화까지도 다작에 출연한 중견 배우인데 미생 화차, 독전에도 얼굴을 비췄다고 하는데 전혀 기억이 나지 않더군요. 부부의 세계가 그의 인생에서 최고의 히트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굴하면서 섹시하고 다정다감한 태오의 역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비중 있는 역으로 감초 이경영이 중심을 잡고 있고 중견과 신예들까지도 훌륭한 연기력으로 주된 흐름에 끼어들지 않고 보완을 하는 호흡이 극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선우의 갈등이 부부의 세계를 앞에서 끌면 태오가 엉거주춤하면 시청자들이 불안해하고 경멸하고 부러워하는 묘한 전개가 재미있습니다. 선우가 완벽해서 숨이 막힌다는 대목에선 동정마저 일죠. 선우는 사회를 대하는 방법과 자신의 것을 지키려는 슈퍼맘이라는 사실을 인식시키는 윤기가 거슬리기도 하지만 태오의 대화와 오버랩되면서 자신을 돌아보기도 합니다. 스토커에 가까운 하동식 김종태 강박증 환자가 진짜 실감나네요. 일하는 환자의 폭력을 막아주면서 윤기와 선우 사이에 새로운 러브라인이 오버랩됩니다. 싱글인 명숙은 호감을 갖고 있는 윤기가 환자의 폭력으로 상처가 나서 피를 흘리는 선우를 껴안은 것을 보고 낙담하는 표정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원하는 것을 다 가진 다경이 하필 태오를 원했던 이유가 뭘까요? 필라테스 강사의 입장에서 준영이라는 다 큰 애를 둔 유부남이 그녀의 눈에 들어왔을까 하는 의문이 태오라는 사내를 경멸하면서도 부러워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예림은 선우와 재혁의 사이를 의심하면서 불안해하고 선우는 그녀의 방식대로 확인을 시켜주지만 가정을 지키고 오히려 아이를 가지자고 제안을 하고 재혁은 할 수 없이 이를 받아들입니다. 결정적으로 선우와는 다른 해결 방법으로 부부의 세계를 풀어나가는 거죠. 극명하게 다른 해법의 비밀이 친정의 자금이 아닐까요? 자본주의에 익숙한 예림과 자수성가한 선우의 지키는 방식과 가치가 서로 다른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기존 막장 드라마와 달리 섬세한 개연성과 절제된 감정 표현의 합리적 고품격 막장 드라마는 뜬금없이 2년이 지나고 선우에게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매력적인 신경정신과 의사 윤기와 싫지 않은 그녀의 반응에 다음 이야기는 달달한 사랑인가 하며 긴장이 풀리는 순간 이중첩자 명숙의 뒷짐진 손에 쥔 빨간 초청장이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6편의 마지막 장면이 앞으로 선우와 태오의 피말리는 2차전을 예고합니다. 태오는 아들에게 접근 금지 명령이 내려진 후 다경과 함께 고산을 떠났는데 어느새 2년이 흐르고 컴백홈 파티를 연다는 초청장을 돌립니다. 선우를 제외한 모든 이에게 돌린 빨간 초청장이 여지없이 아들 준영에게도 도착합니다. 준영에게 보내온 컴백홈 초청장에서 아이의 돌사진과 여유로운 웃음을 보이는 태오와 다경의 모습이 섬뜩한 선우는 바람핀 것 때문에 버림받다 못해 땅치기 당한 무능한 영화감독 이태오가 아니라 가장 가성비 좋은 봉을 낚은 영화감독 이태오의 귀환이 불안하기만 합니다. 벌써 고산에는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부부의 세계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말 재미있습니다. 선우와 준영의 저수지 장면을 제외하곤 막장 드라마의 특징인 비약과 어거지가 거의 없습니다. 심리적인 묘사도 탁월하고 섬세해서 몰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김희애가 늙어간다는 사실. 동년배라고 하기엔 10년도 더 젊어 보이지만 살짝 처진 볼살과 무디어진 라인이 여신이 사람으로 진행되는 과정처럼 보여서 안타까운 연민이 저절로 생기더군요. 뭐, 윤여정과 함께 저물어가는 수많은 시청자들이 그런 심정이 아닐까요?